근데 이거에서 만약에 주작 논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, 만약에 주작인 줄 알았으면 우리도 몽골이 바로 내리고 하더만.
저희만 좀 옮겨놓은 다음에.
우리는 야 이거 그대로 올릴 수 있으면 이득이니까 올려보자 했는데 도저히 안 밀려 내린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 룰을 아, 안다 생각하면은 몽골이 더 아는 거야.
맞아.
그, 그리고 나중에 몽골 문 깰 때 한쪽 문 깨는 거 나 그거 생각도 못했어.
어, 와, 그거는 저도 바퀴 미는 거랑
와. 그냥 그냥 머리가 좋아. 그 팀이
진짜 머리가.
맞아, 몇 번 안 두드리더라고요.
우리도 몇 번 안 두드리는 것처럼 나오는데 우리 많이 두드렸잖아.
맞아, 많이 두드렸어.
많이 뚫렸어. 처음에 당황했어.
<laughs> 맞아, 맞아.
야 이거 맞아? <laughs> 이러면서.
맞아, 맞아, 맞아.
아 근데 이, 이 힘든 느낌은 그 나태지옥이랑 비교가 안 돼, 무게가.
와, 진짜 무거웠어.
와 진짜 무거웠어.
이게 이 점 이 톤이니까 언덕에서부터는 확실히 안 올라가더라고.
근데 자루, 자루만 내리고 한번 다시 해봤잖아.
그렇지.
박스, 박스만 있는 상태에서도 안
안 됐지.
안 돼, 안 돼.
밀려가지고
왜냐면 빈수레 자체도 무게가 꽤
응,
무거웠어. 어.
돼서.
응,
아, 근데 저 박스도 진짜 엄청 무거웠어요.
그러니까 여섯 명이 안에 걸 다 내려야 음. 근근히 올라간 정도로 해놨어. 와.
그래서 오십 킬로그램를 나는 들었는데 잘 안 옮겨지더라고.
응,
근데 그 틈에 민재가 한
응.
민재 혼자, 와, 혼자 들더라.
손으로 옮기는데 와.
와, 이건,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.
와.
맞아.